경남 창원시가 특례시 출범을 앞두고 경남은행과 연계한 특별금융상품을 출시했습니다. 시중보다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창원특례시 출범 기념상품은 가입 시민에게 출범 기념 우대이율을 제공하고 창원시의 인구 증가 시 추가 우대금리를 제공합니다. 가입 금액은 백만 원부터 가능하고 경남은행 영업점과 인터넷 뱅킹 등을 통해 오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창원시는 정책에 대한 호응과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경남은행과 수개월간 출시 협의를 이어왔습니다. 허성무 창원시장은 삼 일 경남은행 시청지점을 직접 찾아 창원특례시 출범 기념상품 일 호로 가입했습니다. 허성무 시장은 창원특례시 출범과 함께 출시되는 금융상품은 특례시의 성공적인 출범과 연계해 수익률이 달라지는 구조라며 이천이십이 년 대전환의 서막에서 시민에게 다양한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창원시는 오는 십삼 일 창원실내체육관에서 창원특례시 출범식 행사를 개최합니다. 창원의 새로운 미래, 창원특례시로 시작합니다를 주제로 식전공연과 출범식, 주제 퍼포먼스, 축하공연 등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